안녕하세요. 싸인과 영어의 시카고 유튜버 단초입니다. 아, 사인은 늘 강력하게 기억에 남지요. 사인은 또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오늘도 이런 사인과 사인을 통해서 영어와 조금씩 가까워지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배울 세 가지 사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왼쪽부터 Utility Work Ahead 이런 사인과 Photo Enforced 이 사인과 Danger, Registered Sex Offender Leaves this area 이런 세 가지의 사인을 같이 공부하시겠습니다. 자, 비디오에서 보시면은 사람들이 공사를 하는데 길 공사는 아닌 것 같습니다.
Telecommunication services to schools and hospitals and those kind of places in uh, remote areas of Eastern Oregon.
그럼 어떤 공사를 하는데 어, 장비가 있고 또 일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어, 있고 거기다가 사인을 붙여놨을까요?
Uh, we're really happy with the Vermeer equipment, rock drills with the inner shafts in them and the, the same kind of jaw wrench system, but run a heavier pump, a much heavier undercarriage.
사인에서 보시는 것처럼 유틸리티 공사, 즉 utility work ahead, utility work ahead 라고 쓰여진 어, 그 사인이 있습니다. 이것은 뭡니까? 유틸리티 공사는 길 공사가 아닙니다. 아, 우리 생활 속에서 가장 어, 그 가까운 가스라든지 전기선, 배관, 하수도, 아, 이런 것들이 중간에 어떤 문제가 생겨서 그것을 갖다가 공사할 때 우리가 utility work ahead라는 말을 씁니다. 여러분들도 그 경험하셨는지 모르지만은 요즘에는 단속을 어, 경찰이 직접 뭐, 뭐 차를 세우는 적도 있지만은 어, 그 무인 카메라가 많이 찍죠. 그 무인 카메라한테 찍히면은 우선은 미국에서는 벌금이 상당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는 백 불짜리가 있고 어떤 경우에는 뭐 이백오십 불에서 오백 불까지도 있습니다. 자, 비디오를 보시죠.
The way the red light system works is we've got pictures that the camera captures, and we also have a video to support the violation. There
슬라이드에서 보시면은 두 개의 사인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하나는 school에서 학교 앞에 있는 사인이고 또 하나도 역시 아이들이 지나다니는 길목에 이렇게 있습니다. Photo enforced라는 말은 photo라는 말은 사진이고 enforced라는 것은 강력하게 집행을 하겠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런 그 아이들이나 또는 장애인이나 또는 어, 그 반드시 그 천천히 그 주행을 해야 되는 그런 공간에서 강력히 규제를 하기 위해서 생겨난 photo enforced라는 그러한 사인입니다. 다음은 sex offender 사인입니다. 성추행을 한 사람들, 그런 그 범인들을 미국에서는 이렇게 뭐 쉬쉬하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들 다 골라가지고 그 온라인에 들어가면은 이 사람들이 사는 그 장소가 다 나타나요. 그래서 sex offender들 사인이 어떻게 생겼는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비디오 보시고요.
Explicitly prohibited. And what about searching online for offenders? Only those convicted of a felony will show up.
성추행자의 사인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Danger, danger. Registered sex offenders lives in this area. Registered sex offender lives in this area. 등록된 성추행범이 이 지역에서 살고 있으니 조심하십시오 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요번에 할로윈이 아니었었습니까? 그러니까 할로윈 때 아이들이 캔디를 얻으러 가는데 아무데나 가지 말고 No trick or treat at this address. 이 주소에는 절대로 캔디 얻으러 다니지 마세요 라는 사인이 붙어 있습니다. 이만큼 성추행범에 대한 아, 그런 그 규제는 미국이 훨씬 강합니다. 여러분 영어에 도움이 되셨거나 또는 내용이 재밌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